금 의원님한테 좀 궁금한 게 왜냐면 변호사시잖아요.
네.
근데 저는 이번 일 차 그 행안위에서 할 때 그 질문 중에서 변호사비 대납 의혹이 있었잖아요.
네. 네.
근데 거기에 대해서 이제 본인이 설명을 했어요.
네.
이재명 경기지사는 이천이십 년 시월 공직선거법상 허위사실 공표 혐의 재판에서 무죄를 선고받았습니다. 이천십팔 년 유월부터 이 년여 동안 경찰 수사와 삼심 재판 등을 거치면서 삼십 명이 넘는 변호사의 도움을 받았습니다. 이 지사의 변론에는 김앤장과 엘케이비, 화우 등의 국내 대형 로펌사가 참여했습니다.
국감에서 이 후보는 그동안 사생활이라며 공개하지 않던 변호사 비용에 대해 처음으로 언급했습니다.
수사 과정, 그다음에 일 심, 이 심, 삼 심 재판 세 번, 헌법재판소, 헌법소원까지 이 다섯 건의 재판을 했고요. 여기에 선임된 사람은 개인 네 명에 법무법인 여섯 명이었고요. 또 민변 전임 회장 세 분이 지지 차원에서 변론에 참여하지 않고 서명해 주신 게 있어서 총 열네 명이고요. 저는 변호사비를 농협하고 삼성증권 계좌로 다 송금했고 그 금액은 이억 오천만 원이 조금 넘습니다. 그리고 대부분 다 여-, 사법연수원 동기거나 대학 친구, 법대 친구들 이런 분들이어서 효성과는 비교하지 않으시면 좋겠고요.
예, 정리해 주십시오.
저는 이억 팔천 뭐 몇백만 원 낸 것도 너무 저한테는 큰 부담입니다. 무슨 변호사비를 뭐 얼마를 누구한테 대납을 시켰다 이런 얘기는 네, 아무리 국정감사장이라고 하고 면책특권이 있다고 해도 이건 지나치신 거 아닌가 그런 생각이 좀 들어서 예, 조금 네, 자제해 주시길 부탁드립니다.
예. 예. 예.
저도 법조기자를 해봤지만 이게 상식적으로 말이 돼? 이런 생각이 들거든요. 근데 어떠세요? 실제로 그게 가능한가요?
아까 그게 그 일반적인 경우보다 액수가 적다고 이 지사 측에서도 느끼기 때문에 사법연수원 동기들이 많다고 얘기를 한 거죠. 그러니까 친분이 있어서 좀 싸게 해줬다 이런 얘기를 한 것 같은데, 오히려 반대로 만약에 적정 비용에 비해서 너무 싸게 받으면은 김영란법 위반 아니냐. 근데 전현희 권익위원장이 친한 사이에서는 얻어먹어도 변, 어, 김영란법 위반이 아니라는 기괴한 논리를 말씀하셔서. <laughs>
공직자와 가까운 관계라고 하여 친구, 동창 뭐 이런 거라고 해서 시세보다 현저히 낮은 가격으로 변호를 받는 것이 청탁금지법 위반인가?
자신의 지인이라든지 친구라든지 아주 가까운 사람의 경우에는 경우에 따라서 무료로 할 수도 있는 사안이기 때문에 그 자체로 청탁금지법 위반으로 보기는 어렵다 생각을 합니다.
아 근데 변호사는 저도 변호사이기 때문에 변호사는 저도 변호사이기 때문에 예, 예.
아, 그러시죠. 맞아요. 죄송합니다.
근데 이제 금태섭 의원처럼 인기 있는 변호사는 돈을 많이 받는 모양입니다.
어,
근데 많이 받죠?
아, 저는 지금은 정치를 시작한 이후로는 변호사 일을 전혀 안 합니다.
아, 그렇습니다.
예.
그 전에 최고로 받으셨을 때 얼마였어요?
아니, 아까 말씀하신 대로 적절히 받죠. 그리고 친한 사이에는 싸게 해줍니다.
이, 이, 이거는 뭐 많이 받는다는 뜻입니다.
아니에요.
적절하다는 건.
예.
아, 요즘 성공 사례 안 받죠?
형사 사건에서 성공 사례가 금지됐고 그렇게 만든 분이 권순일 대법관이시죠.
아, 예.
그러니까 자기는 형사 성공보수 받는 게 부도덕하다고 금지를 시켜놓고 본인은 판결 끝나고 화천대유 법률 고문으로 가시니까 다들 변호사 사회에서는 이게 말이 되느냐.
근데 이제 저도 이제 국회에 들어오기 전에 변호사 할 때 사실은 친분이 있거나 형편이 어려우면 무료 변론을 많이 했습니다.
음.
뭐 형편 없거나 또 친한 사이, 예를 들어서 김종인 국장님을 잘 아는데 뭐 어떤 사건에 연루돼서 이렇게 제가 법률도 상담하고 또 재판을 맡게 될 상황이 생겼다. 그럼 제가 돈 받겠습니까? 안 받죠.
기억합니다.
예, 예.
<laughs>
아니,
그래서 아니 그래서 저는 이 변호사 수임료가 정해진 그게 없거든요.
그런 일 없겠지만. <laughs>
여러 경우가에 따라서 정하기 때문에 그거는 뭐 무료 변론도 충분히 저는 있을 수 있다고 봅니다. 그리고 여기에 민변 전직 회장들이 참여했다는 건 단체로서 참여한 게 아니라 그 민변 회장을 역임했던 분들이 개인적인 그런 정치적 지원 차원에서 해줬다는 거거든요. 저는 그건 충분히 그럴 수 있다고 생각됩니다. 그래서 액수가 지금 뭐 많냐 적냐라는 것뿐이지 대납했다는 그 의혹을 제기하는데 뭐 그거 될 만한 꼬투리 될 만한 게
아니 근데 어쨌든 저기 저 그 변호인단에 있던 사람들이 특정 기업의 사외이사로 연달아 들어가 있는 경우가 있고, 그다음에 이제 지금 화천대유의 법률 고문을 돼 있어서 여러 가지 돈을 받으니까, 그리고 이재명 지사가 정말 변호사비 때문에 재산이 이만큼 줄었다 하고 이게 구체적으로 나오면 이것과 이것이 상관이 없다고 하는데, 이재명 지사 재산은 줄진 않았고 변호사비로 줬다는 비용은 통상적인 경우에 비해서 적은데 또 까마귀 날자 배 떨어진다고 이 사람들이 특정 기업의 이 변호사들이 다 사외이사로 가 있거나 또 법률 고문으로 가 있으면 이게 연관이 있는 거 아니냐고 의혹을 제기하는 나지 않나.
제가 이제 오늘따라 민주당의 주류적 입장에서 계속 말씀을 하게 되는데요.
아, 상대적인 거니까요. 네.
어, 하여튼 저는 뭐 대납 의혹을 했다는 것이 왜 갑자기 이게 뜬금없이 나왔는지는 좀 어, 갸우뚱합니다.
이게 절대절명으로 이 소송이 잘못되면 내가 삼십몇 억을 물어내야 될 판이고 그다음에 정치 생명도 끝나고 모든 게 끝나기 때문에 굉장히 절박할 수밖에 없는 상황이었을 것 같아요. 그러면 어디서든지 돈을 만들어서 어, 얼마나 좋은 변호사라도 반드시 갖다 쓰려고 하는 그런 노력을 하지 않았을까라는 그런 합리적인 의심을 하게 되죠. 그러니까 이게 화천대유나 이런 사건들과 연관이 되니까 혹시, 혹시 여기서 만들어진 어떤 돈들이 딴 데로 다른 방식으로 간 게 아닐까라는 의심을 야당이 하는 건 저는 뭐 그럴 수도 있다고 생각해요.